안녕하세요. 옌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진달래 까나페를 해볼 건데요.
까나페를.
집에서 하는 겁니다. 바로 집입니다. 네, 저 오늘 파트너 엄마님이랑 우리 산이입니다.
자, 재료부터 소개해 주실까요?
재료는 일단 까나피 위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 꽃이, 꽃, 꽃입니다. 아, 지난번에 저희가 영상을 올렸는데 일 탄이었어요. 일 탄은 그 이거 따는 법을 알려드렸고요. 이 번은 그 준비물을 하는 거예요.
준비물, 이제 까나페. 재료 손질이었죠?
원, 네.
지난번에. 네.
음, 그리고 여기 첫 번째는 생크림입니다.
이거는
생크림. 생크림.
간편한 스프레이로 준비했습니다.
네. 그리고 이거, 이 과자가 그 뭐지?
참크래커.
크래커입니다. 참크래커.
음, 됐어요.
이건 그, 그, 좀 준비 가능한 제품이에요. 그러니까 마트 가서 사오세요! 일단, 한 개 먹어도 돼요?
접시에 깔아주세요.
한 개만.
아이, 그렇게 유튜버님께서 촬영하시면서 드시면 안 됩니다.
아, 제발, 한 개만, 한 개만, 한 개만.
우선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접시에 깔아주세요.
아, 먹고 싶은데.
하나 먹어보세요, 그럼.
어.